은행 계좌 개설 시도 시 작성하셔야 하는 은행 계좌 개설 질의서 폼 작성법에 대해 가이드 드리고자 합니다. 보통 해당 자료들은 설립이 완료된 이후 작성 요청드리고 있으며 학일 안에 회사 정보를 적어주셔야 합니다. 먼저 회사명, 비즈파일상에 확인되는 기사의 회사명 적어주시면 되고 아직 설립 전이라면 희망하시는 싱가포르 법인명을 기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업장 주소지 경우 실제 operating이 되는 곳에 주소지 적어주시면 됩니다. 싱가포르일 경우 싱가포르 사무실 혹은 현장 주소지 적어주시면 되며 실제 근무는 한국에서 이뤄질 경우 한국 주소지 적어주시면 됩니다. 우편물 수령지는 보통 현지 주소지로 기재합니다. 은행으로부터 거래 내역서 및 은행 레터들이 발송되는 주소지이며 해외 발송 시 분실 등 지연되는 불편함들이 있어 대부분 현지 주소지로 기재 요청드리며 당사 고객사 경우 당사 가상오피스 서비스 사용함에 따라 당사 주소지 대신 기재하여 우편물 수령 서비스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은행 서명권자란 은행마다 역할이 상이할 수 있으나 보통 실제 계좌를 열고 닫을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자, 그리고 자금 승인의 역할로 보시면 됩니다. 설정된 서명권자의 정보들을 여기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 은행에서 보통 제공되는 패키지입니다. 필요한 부분 표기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인터넷 뱅킹, 이제 checkbook, debit card 이렇게 선택지가 있는데 보통 세 가지 모두 같이 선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서명권자 형태입니다. 서명권자가 한 분 혹은 다수일 경우 한 분의 서명으로 진행할 경우에 한 분 서명으로 자금 집행 여기 표기해 주시면 되고요. 보통 singly라고 표현합니다. 다만 서명권자가 한 분 이상일 경우에는 모든 서명권자의 서명으로 진행 원할 시에 모든 서명으로 자금 집행 여기 선택해 주시면 되시고요. 보통 jointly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개설 원하시는 통화로 보통 SGD, USD 모두 선택하시라고 제안드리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법인인 만큼 법인세, 서비스 수임료 등 SGD로 결제해야 되는 경우들이 많으며 보통 debit card 경우도 SGD 계좌로 연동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USD 거래가 보통 많기에 계좌 개설 시점 동시 개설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후 완료 후에 추가 계좌 개설하시려고 하면 이러한 절차들을 다시 또 진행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기에 계좌 개설 시점에 두 통화 모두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싱가포르 내 계좌 개설 목적, 국내 사업 운영 예정이신지, 해외 사업 운영 예정이신지, 혹은 해외 투자 목적인지에 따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국내는 싱가포르 기준으로 현지 비즈니스 영위인지에 따라 선택하시면 됩니다. 사업 종류란에는 어떤 비즈니스를 영위하실 예정이신 건지 기재해 주시고, 싱가포르 법인의 홈페이지가 이미 있을 경우에는 작성해 주시고, 없을 시 동일 사업 영위 중인 경우 한국 법인의 홈페이지 정보를 명기해 주시면 됩니다. 제품 및 서비스 종류입니다. 직전 안내드린 사업 내용에 따라 다루시는 세부 아이템들을 명기해 주시면 됩니다. 지주회사로 운영 예정이신 경우 보유하게 될 자산 투자 종류, 싱가포르 법인에서 투자 예정이신 법인명, 국가, 업종 등 세부 사항들 명기해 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연간 매출 예상액 부분에는 예상하시는 연 매출 금액과 함께 SGD 혹은 USD 통화를 같이 적어주시면 됩니다. 싱가포르 계좌의 초기 유입 자금의 출처 부분입니다. 계좌 개설 직후 입금될 자금에 대한 정보를 적는 부분인데요. 개인 자금일 수 있으며 혹은 자본금, 혹은 투자금 또는 매출이 바로 발생되어 매출 금액에 대한 입금일 경우 그거에 따라서 선택해 주시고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예상 초기 예치 금액입니다. 계좌 개설 직후 입금될 금액에 대한 정보이고요. SGD, USD 동일하게 통화 이제 적어주시면 되시고 금액 같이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거래 예정 공급처명, 매출처명, 그리고 각 소재 국가들 적어주시면 됩니다. 구체적으로 회사명, 국가명, 가능하시다면 홈페이지 주소까지 같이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계좌 개설 이후 유입 자금의 출처 및 목적입니다. 싱가포르 법인의 이제 보통 자금 입금되는 거래건에 대한 명목에 대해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매출 금액, 초기 자본금, 투자금 회수 등이 될 수 있습니다. 동일하게 계좌 개설 이후 자금 송금 국가 및 목적인데요. 싱가포르 법인의 계좌에서 자금이 송금될 국가가 어디인지, 보통 어떤 이유로 자금이 송금이 되는 건지, 예를 들어서 매입 금액이 될 수 있고 투자 진행 시에는 투자 송금에 따라 자금이 나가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이어서 은행 측에서 주로 질문하는 부분 중 하나인데요. 평균 예상되는 건당 입출 금액 및 건수에 대해서 예상되는 내용 기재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에는 입출 금액이 어느 정도인지 선택해 주시면 되고, 하단에는 입출 건수가 어느 정도인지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등기이사 서면권자의 정보들을 기재해 주시면 되고, 유관 경력 여부 등 파악하기 위함입니다. 이어서 주주, 등기이사, 서면권자, 임원이 정치적 주요 인물이거나 연관된 인물인지 파악하기 위함이며 해당 사항들 적어주시면 됩니다. 등기이사가 운영하는 타 법인 유무에 대한 질문이고요. 한국 혹은 기타 국가에 등기이사분이 운영하는 법인이 있을 경우 국가명, 법인명, 그리고 설립 연도 같이 명기해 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한국인 고객사 기준에서 한국 법인이 보유 중인 은행명 추가 기재해 주시면 싱가포르에 시도해 볼 수 있는 한국계 은행이 있는지 여부 추가 확인드리기 위해 이러한 질문 같이 추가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싱가포르 내에 이미 법인 계좌 혹은 개인 계좌가 있는지 여부에 대한 질문입니다. 단기적인 비즈니스 계획 및 목적, 싱가포르 법인 통한 영위하시고자 하는 사업 플랜이 어떻게 되시는지, 그리고 법인 계좌의 활용성에 대해 추가 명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싱가포르 법인과 연관 사업이 현지 내에 있는지 여부에 대한 질문입니다. 해당 사항이 있을 경우에 적어주시면 되시고요. 여기에는 싱가포르 법인의 회계연도 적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은행 서비스 필요 여부인데요. 은행에 추가로 요청할 서비스가 있을 경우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은행 계좌 개설 질의서 폼 작성법에 대한 가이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